자, 그 다음 이번 시간에는 자, 이번 시간에는 모평균하고 표본평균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자. 자, 모평균, 모분산, 모표준편차라는 용어가 있는데, 모집단, 그러니까 우리 전수조사하는 거 있지? 그러니까 원래 기초가 되는 전체 그 집단 다라고 생각하면 돼. 요 집단 전체에서 모집단에서 조사하고자 하는 특성을 나타내는 확률 변수를 x라고 했을 때, 자, 요 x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그러니까 요 전체 만약에 고이 전국 학생들 진짜 한 명도 빠뜨림 없이 모든 전국 학생들, 얘네들의 키를 조사했다, 뭐 여학생들의 키를 조사했다, 남학생들의 키를 조사했다, 그러면은 요 전체 집단의 평균을 모평균이라고 얘기해. 이제 요 모평균이라고 얘기하고 small m으로 나타내겠다는 얘기야. 이엑스 말고 small m으로 나타내 줄 거야. 요 모집단의 평균을. 그 다음에 모분산은 요 시그마의 제곱, 모표준 편차는 시그마 요렇게 나타내줘. 모평균, 모집단에 대한 거. 자, 그 다음에 표본을 뽑았었지. 자, 모집단에서 이미 추출한 크기가 n인 표본을, 요 표본이 이렇게 집단 뭐 백 명을 뽑았어. 그럼 이 백 명을 만들어 놓은 표본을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얘네를 엑스원, 엑스투, 엑스엔. 그러면은 그러니까 뭐 백 명을 뽑았어 우리가. 그러면 그 걔네 각각 뭐 키 뭐 요런 거 있겠지? 응. 얘네의 평균을 또 우리가 구할 거 아니야. 그러면 얘를 표본 평균. 그러니까 요 표본 하나 있으면은 요거에서 무슨 확률 변수 키를 조사를 했어. 그럼 걔네의 평균을 우리가 구할 거 아니야. 그럼 그거를 이제 x 바로 나타내 줄 거란 얘기야. 그럼 여기 요 하나의 집, 요 표본이 있어. 표본. 여기에서 엑스원, 엑스투 요거 확률 변수 x에 대한 성질에 대한 얘네가 뭐 다 조사해서 평균을 내준 게 표본 평균인데 표본의 평균이니까. 근데 요 표본 평균은 x바. x바 자체가 평균이란 소리야. 그 다음에 그 표본의 분산을 s제곱, 표본의 표준 편차를 포, 표본 표준 편차에서 s 이렇게 나타내. 그럼 요 표본 평균 x바는 여기 엑스원부터 엑스엔까지 더한 거, 요 확률 변수들을 더한 다음에 전체 표본의 크기가 n이었지. 그럼 n으로 나눠주는 거야. 그냥 우리 말 그대로 평균 구한 거야. 근데 평균 기호가 어, 이엑스도 아니고, 그치? m도 아니고 어, x바가 붙으면서 아, 이게 평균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줘 얘들아. 표본 평균. 그 다음에 요 표본 분산은 우리 분산 구하는 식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요 각각의 확률 변수들이 있으면 얘네에서 평균을 뺀 다음에 제곱을 해준 다음에 평균을 구해야 돼. 얘네. 근데 이제 얘네는 요 제곱의 합을 전체 n개로 나누지 않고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눠준대. 그래야지만 모평균 있지? 그러니까 모분산 있지? 요 모집단에서의 분산하고 이 오차 범위를 줄여주려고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눠줘. 자, 그 다음에 표본 표준 편차는 당연히 요 표본 분산에다가 루트 씌운 거니까 S. 근데 이제 요 표본 분산하고 표본 편차, 표준 편차는 우리가 거의 다루지 않고 요 표본 평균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볼 거야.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특징이 요 모평균은 전체 이 모집단이지, 요 전체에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조사한 거잖아. 뭔가의 성질이 있으면. 모집단은 이 전체를 갖다가 조사하니까 아, 요 모평균 M이라는 거는 딱 하나의 값으로 정해질 거야. 근데 요 표본이라는 거는 어, 요 하나의 표본이 있어. 근데 이 모집단에서 일부 뽑아가지고 몇 개를 갖다가 조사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우리 만약에 여기에 원래 모집단의 크기가 막 만 명이야. 뭔지 모르겠지만 요 만 명이 있는데 요 만 명의 키를 갖다가 조사를 했어. 그러면 이거의 평균은 요 만 명의 키의 평균은 small m, 모평균이야. 요 모집단 전체니까 얘를 모평균이라고 부르고 얘는 small m이 된다는 얘기야. 근데 표본이라는 거는 어, 이 만 명을 다 조사하기가 힘드니까 우리 여기서 한 백 명만 뽑아가지고 표본을 하나 만들었어. 표본을. 그러면 요 백 명의 키를 조사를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요 백 명의 키의 평균을 내면은 아, 표본 평균이야. 근데 표본 일에서의 평균이 있고 이 백 명을 똑같은 백 명이 아닌 다른 백 명이 또 뽑힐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얘가 표본 이라고 했어. 그러면 요 표본 키의 평균이 또 나오겠지. 그럼 얘네의 평균 키는 얘랑 첫 번째 표본이랑 두 번째 평균이랑 똑같지는 않을 거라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뭔가 이렇게 변수들이 생기고 다른 사람들을 뽑은 백 명을 키를 쟀기 때문에 얘네는 바뀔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표본 평균은 표본에 따라서 값이 변하는 확률 변수로 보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여기서 이제 요 표본 평균 있지? 말이 조금 복잡해. 표본 평균의 평균이래. 그러면 표본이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 있다는 얘기야. 자, 모평균이 M, 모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한대. 그럼 아까 이렇게 만 명 중에서 백 명 집단을 한 가지만 뽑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럼 백 명 뽑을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요 각각의 표본이 여러 개 생기겠지. 백 명 뽑을 수 있는 표본이. 뭐 조합으로 굳이 치자면 만, C, 백. 음. 그러면 이 백 명, 백 명의 표본이 엄청 여러 개 생겼는데 걔네의 평균을 각각의 표본에 대한 평균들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요 집단이 요 표본이 있다. 표본 일이 있으면 얘의 평균이 있을 테고, 그 다음에 표본 두 번째 게 있으면 얘의 평균은 뭐 엑스 투, 얘의 평균은 엑스엔, 엑스 쓰리 하고 해서 얘네 뽑을 수 있는 경우가 막 전체 n개, n개여서 표본의 평균을 각각 다 구해봤던 얘기야. 그 다음에 요 표본들 각각의 표본에 있는 첫 번째 평균, 두 번째 표본 평균, 세 번째 표본 평균, n번째 표본 평균의 평균을 구해봤더니 요 각각의 표본 평균들을 다 더한 다음에 다시 n으로 나눠줬단 얘기야. 그래서 해봤더니 얘네는 아, 모평균하고 똑같대. 모평균하고 표본 평균의 평균을 구해봤더니 아, 모집단의 이 모평균하고 같구나 하고 외워줘. 자, 그 다음에 분산은 표본 평균들, 요 표본 평균 있지? 얘네들의 분산을 구해봤더니 얘네는 표본의 크기인 n으로 나눈 모표준 편차는, 아, 모분산은 시그마의 제곱이야. 이 모분산을 갖다가 표본의 크기로 나눠준 게 표본 평균들의 분산이 됐대. 자, 요 표본 평균을 하나의 확률 변수로 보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여기 분산에다가 우리 루트 씌운 거니까 당연히 루트 n분의 시그마. 자, 우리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얘들아, 영, 이, 사, 육 숫자가 하나씩 적힌 네 장의 카드가 있는 요게 그 하나의 모집단으로 보라는 얘기. 지금 영, 이, 사, 육 요 모집단에 카드를 하나 뽑았을 때의 평균을 우리 구하면은 어, 평균 구할 때 어떻게 구했어? 지금 얘는 모집단이니까 m이야. 얘는 영 곱하기 사분의 일, 이 곱하기 사분의 일, 사 곱하기 사분의 일 플러스 육 곱하기 사분의 일 해서 다 구해줬더니 요 모평균이 지금 삼이 나왔어. 하나를 꺼낼 때의 평균. 자, 그 다음에 요 확률 변수 x의 평균을 구했더니 삼이 나왔어. 자, 근데 분산을 구해보자. 자, 분산은 표준 편차의 제곱이야. 모분산이니까 이게 지금 모집단이야. 자, 얘네는 사분의 일, 영 빼기 여기다가 엑스 마이너스 m의 제곱을 구해볼게. 그러면은 구, 일, 일, 구가 나왔어. 그러면은 모분산을 구해보니까 사분의 일 곱하기 구 곱하기 사분의 일, 그다음에 일 곱하기 사분의 일, 일 곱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구 곱하기 사분의 일 하니까 사분의 이십 해서 분산은 오가 나왔어. 모분산이야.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모표준 편차는 이제 요 시그마로 쓰라 그랬지? 루트 오가 되겠지? 그러면은 요 네 장의 카드가 영, 이, 사, 육 네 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한 장을 꺼낼 때 요 확률 변수 x에 대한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요 모평균은 삼, 모분산은 오, 모표준 편차는 루트 오하고 구했어. 자, 근데 자, 얘네는 모집단은 이번에는 표본의 크기가 이제 이인 경우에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해볼 거야. 자, 모집단에서 요 카드가 있는 얘네에서 표본을 두 개 뽑을 거야. 그러니까 두 개를 임의 추출하는데 복원 추출을 해줄 거야, 우리. 그럼 요때 두 번 뽑았을 때 평균을 구하는 게 표본 평균이야.
영, 이, 사, 육 카드가 네 개 들어있는 모집단에서 카드를 두 번 뽑겠다는 얘기야. 복원 추출로 한 장씩 두 번 연달아서 뽑는데 복원 추출로 뽑았을 때 평균을, 그러니까 두 개 있지? 그 뽑은 두 개의 평균을 내는 게 표본 평균이라고 하면 돼. 자, 연달아 이렇게 우리가 두 번을 뽑는데 복원 추출을 했어. 그래서 처음에 영이 나오고 두 번째가 이가 나왔어. 그러면 그 두 개의 평균을 구하는 게 표본 평균이야. 그럼 자, 첫 번째 영 나오고 두 번째 영 나왔어. 그럼 이때의 평균은 영이 되겠지. 요 표본 평균을 구하는 거는 이분의 두 개 뽑았으니까 엑스 원 첫 번째 뽑은 거랑 두 번째 뽑은 거를 갖다가 더해준 다음에 두 개로 나눠준 게 표본 평균 엑스바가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 만약에 표본의 크기가 세 개야. 그럼 연달아 세 개 뽑은 다음에 그거의 평균을 내는 게 표본 평균인 거야. 그러면 첫 번째 영 나오고 두 번째 이 나왔어. 그럼 둘 더한 다음에 나누기 하니까 얘는 평균이 일이 되겠지. 그럼 얘는 평균이 일, 얘는 이, 얘는 삼, 일, 이 더하기 이 한 다음에 나누기 하니까 얘는 평균이 이. 이렇게 두 개 뽑았을 때 평균을 내준 게 표본 평균이야. 그러면 요 표본 평균에 지금 평균을 구해보겠다는 얘기야. 자, 지금 표본 평균에 나오는 경우를 봤더니, 자, 표본 평균이 영인 경우가 있고 일인 경우가 있고 이인 경우. 자, 표본 평균이 나오는 경우 지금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있어서 요 표, 표본 평균이 확률 변수가 됐다고 보란 얘기야. 그럼 자, 얘네 갖다가 구해봤더니, 자, 평균이 영인 경우 육분의 일, 일인 경우 아, 십육분의 일, 십육분의 이, 십육분의 삼, 십육분의 사, 십육분의 삼, 십육분의 이, 십육분의 일이 나왔어. 총합은 당연히 일이겠지. 그러면 요 확률 분포표 만든 거에서 평균을 구해봤단 얘기야. 자, 요 표본 평균, 얘를 확률 변수로 한 얘네의 평균을 구해봤더니, 자, 분모 전부 다 십육이니까 그냥 십육 한꺼번에 써놓게. 영 곱하기 일, 일 곱하기 이, 이, 삼은 육, 십이, 십이, 십 플러스 육 해서 평균을 구해봤더니 십육분의 사십팔 해서 삼이 나왔어. 근데 요 삼은 어, 모평균하고 어떠니? 똑같지? 그래서 아, 요 표본 평균, 표본 평균의 평균을 구해봤더니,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모든 표본을 다 찾았다고 생각하라는 얘기야. 그럼 걔네 평균이 아, 삼이 나오는구나 하고 찾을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분산 구해보자. 자, 표본 평균의 분산을 구해볼 거야. 표본 평균의 분산 구할 때는 우리 여기다가 얘에서 표본 평균의 평균을 뺀 거에 제곱해주면 됐지? 그럼 영 빼기 삼 한 다음에 제곱하니까 구, 사, 일, 영, 사에서 삼 빼니까 일, 오에서 삼 빼니까 이에 제곱해서 사, 구 요렇게 됐어. 그러면은 요 표본 평균의 분산을 구해보니까 십육분의 구, 팔, 삼, 영, 삼, 팔, 구 해서 구하니까 십육분의 사십 해서 이분의 오가 돼. 그럼 요 분산 구해서 보니까 원래 모분산이 오였지. 근데 요 지금 얘 오는 똑같네. 근데 표본의 크기 아까 얼마였어? 우리 두 개 갖다가 복원 추출해서 뽑았잖아. 그치? 두 개 더한 거 갖다 놨으니까 표본의 크기가 두 개인 이로 나눠져 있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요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당연히 루트 이분의 오 해서 이분의 루트 십하고 찾으란 얘기야. 자, 그럼 우리 요 표본 평균에 대한 문제를 풀 때는 자, 얘네 외워줘야겠다. 자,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하고 같아. 그 다음에 표본 평균의 분산은 모분산에다가 표본의 크기로 나눠주면 돼. 표본의 크기로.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당연히 루트 씌우면 되고. 자, 표본 평균의 요 분포가 모평균이 M, 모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할 때 표본 평균 X 바에 대해서, 자, 모집단이 정규 분포를 따르면 표본 평균도 정규 분포를 따른대. 근데 이제 니네가 여기서 헷갈리는 게 요 표본 평균이 뭘 나타낸다고? 하나의 확률 변수로 보란 얘기야. 그러니까 원래 뭐 모집단 뭐 X 뭐 얘네가 모집단이 평균, 표준 편차 요렇게 들어간다 그랬지. 평균, 표준 편차의 제곱. 근데 이제 요 표본 평균들 있잖아. 요 모집단에 있으면은 걔네의 표본들을 만들어 가지고 평균 여러 개 된 거. 평균 자체가 확률 변수라고 그래서 얘가 확률 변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모집단이 어떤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걔네들 자체가 정규 분포야. 그러면은 아, 표본 평균 얘네들도 정규 분포를 따르는구나 하면 돼. 근데 요 확률 변수 표본 평균의 평균은 얼마라고 그랬어? 모평균하고 같다고 그랬지. 그럼 얘가 여기 평균 그대로 들어가면 돼. 근데 지금 우리는 확률 변수가 X바, 요 표본 평균이라는 애가 확률 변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에서 분산은 n분의 표준 편차의 제곱이었지? 그러면은 여기에는 표준 편차의 제곱이 들어가야 되니까 n분의 시그마의 제곱이 들어가야 되겠지? 얘가 평, 표준 편차의 제곱. 근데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를 찾아야 되는 거야. 얘가 분산값. 모집단이 정규 분포면 표본 평균 X바 얘네들도 정규 분포를 따르는구나. 이렇게 보면 돼. 자, 그럼 문제 풀 때 우리 어떻게 풀라는 얘기냐면, 자, 모집단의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이렇게 된다고 문제에서 지금 주어졌어. 모집단. 모집단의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이렇게 된대. 근데 여기에서 모집단에서 크기가 사인 표본을 임의 추출해가지고 걔네의 평균을 구할 거래.
그럼 요 표본들의 평균의 평균이 되는 거야. 그럼 자, 우선 자, 모평균 먼저 구해보자. 자, 모평균은 일 곱하기 사분의 일. 자, 모평균을 구해봤더니 지금 이가 나왔어. 자, 그 다음에 표준 분산, 표준 편차의 제곱. 분산은 지금 x의 분산을 구해야 되는 거지? 그럼 방금 평균이 이였으니까 x 마이너스 m의 제곱을 구하니까 일, 영, 삼 빼기 하니까 일. 그럼 또 일 곱하기 사분의 일 해서 모분산은 이분의 일이 나왔어 지금. 그럼 당연히 모표준 편차는 아 평균하고 분산만 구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은 얘네는 어 표본의 크기가 사인 니네 이거 네 개 뽑아가지고 표 이용해가지고 구하려면은 경우의 수가 지금 너무 많아. 그러니까 x 일만 네 개 뽑아도 되고 막 일 두 개, 이 두 개, 걔네 다 더한 다음에 평균 내고. 근데 걔네를 직접 일일이 하라는 게 아니라 요 크기가 사인 표본의 평균이 표본 평균이라고 그랬어. 그럼 우리 요 표본 평균의 평균 항상 모평균하고 같다고 그랬지. 그러면 요 x바의 평균은 아, 모평균인 이랑 같구나. 그 다음에 표본 평균의 분산은 원래 모분산을 표본의 크기로 나눈 거랑 같다고 그랬지? 그러면 얘네는 사분의 이분의 일 해서 팔분의 일이 된다고. 그러니까 모집단을 이용해가지고 니네 보고 표본 평균의 평균하고 표본 평균의 분산을 구하란 얘기야. 그러니까 얘네가 아, 이 표본의 크기가 사인 애들은 요런 식으로 구해졌어는 알고 있어야 돼. 근데 니네 보고 이거를 다 얘네를 네 개를 다 뽑아가지고 평균, 표본 평균의 평균 분산 이런 거 구하라고는 하진 않을 거야. 자, 어떤 자판기에서 판매되는 음료수의 용량은 평균이 백오십 밀리리터, 표준 편차가 오 밀리리터야. 그럼 지금 음료수 용량이 확률 변수인가 봐. 근데 요거의 모평균이 지금 얼마라고 나온 거야? 백오십. 모표준 편차가 오 밀리리터라고 알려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얘네는 아, 요 모집단이 요 자판기가 뭐 몇 개 그런 말 없잖아. 그치? 요 자판기에서 판매되는 음료수의 평균 자체가 백오십, 표준 편차가 오인데 얘네가 정규 분포를 따른대. 근데 지금 여기에서 음료를 몇 개 추출한다고 그랬니? 백 개를 이미 추출해서 그 표본 평균을 엑스바라고 한대. 그러면 백 개를 이미 추출했으니까 아, 표본의 크기가 얼마란 얘기야? 백이란 얘기야. 요게 표본의 크기구나. 그럼 이 백 개의 평균을 낸 게 엑스바구나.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이 백 개를 뽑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엄청 여러 가지라는 의미야. 자, 그러면은 니네 보고 어, 요 표본 평균을 엑스바라고 할 때 엑스바의 표본 평균이 백사십구 이상 백구십일, 백오십일 이하일 확률을 한번 찾아보래. 자, 그러면 이 확률을 구하는 거는 지금 아, 여기 정규분포 표 이용해서 뭔가 구하란 얘기잖아. 그러면 확률 변수 Z로 고치란 얘기야 지금.
확률 변수 G로 고치란 얘기야. 자, 그럼 모집단이 정규 분포를 따르면 요 확률 변수 x bar, 요 표본 평균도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그랬어. 근데 요 표본의 크기가 백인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하고 같으니까 똑같이 백오십이야. 근데 요 표본 평균의 분산은 모분산을 표본의 크기로 나누라고 그랬지? 그러면 표본의 크기는 지금 백이고 모표준 편차가 오니까 모분산은 이십오 해서 분산은 표본 평균의 분산은 사분의 일. 그러면 얘의 표준 편차는 이분의 일이 되겠네. 루트 씌운 거니까. 그러면은 요 표본 평균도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요 표본 평균의 평균을 갖다가 써줘야 된다고 그랬지? 그 다음에 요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의 제곱을 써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아, 표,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하고 같으니까 백오십 그대로 가면 돼. 근데 표준 편차는 이분의 일인 거야. 그리고 아니면은 분산 쓰는데 이거를 표준 편차의 제곱으로만 니네가 항상 잘 나타내주면 돼. 그러면은 다 구했어. 그럼 이제 여기부터 푼 다음에는 예전에 우리 확률 구할 때랑 똑같이 구해주면 돼. 요 확률 변수가 x 대신에 아, x bar라는 새로운 확률 변수인가 보다. 이렇게 받아들여야지 안 헷갈릴 거야. 자, 얘는 p 우리 g로 고쳐야지. 그러면은 얘분의 우리 확, 표본 확률 변수로 고치는 방법은 표준 편차분의 확률 변수. 여기서는 확률 변수가 x bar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평균. 근데 그러니까 원래 확률 변수 구하는 게 아, 이렇게 쓰면 헷갈리겠다. 원래 확률 변수, 원래 확률 변수 x에 대해서는 우리 이렇게 표준 확률 변수로 고쳤는데 지금은 얘가 x bar인 거잖아. 평균은 요대로야. 근데 요 x바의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인 거야. 그러면 요 x바의 표준 편차 분모에다가 이분의 일 써주고 지금 x바의 확률 변수가 백사십구 마이너스 평균 백오십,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일, 백오십일 마이너스 백오십 하니까 p 마이너스 이 이상, 이 이하가 됐지? 그럼 우리 정규분포 곡선 요렇게. 그럼 아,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야. 그럼 우리 영에서 이까지 구한 다음에 두 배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영에서 이까지의 확률 변수, 확률값이 요만큼이 지금 영 점 사칠칠이니까 영 점 사칠칠이 곱하기 이에서 영 점 구오사사 해주면 돼. 자, 그 다음 비행기 탑승객의 짐의 평균 무게가 십팔이래. 그러면 아, 지금 짐이 확률 변수가 되는 거야. 근데 어쨌든 이 모든 짐들에 대한 모평균, 모집단에서 이 모평균이 팔이란 얘기고 표준 편차가 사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그랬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금 표본의 크기가 얼마가 된대? n. n명의 승객 n명의 짐을 추출했단 얘기야.
그 표본 평균이 십칠 이상, x바가 칠 이상 십구 이하일 확률이 영 점 팔육육사일 때 표본의 크기가 얼마가 되는지 한번 찾아보라고 그랬어. 그럼 표본의 크기가 n일 때 x바, 표본의 크기가 n일 때 표본 평균도 정규 분포를 따르겠지. 정규 요 x바의 평균은 우리 모평균이랑 같으니까 똑같이 십팔이야. 그 다음에 분산은 표본의 크기로 나눠주라고 그랬지. 그러면은 n분의 십육이 되겠다. 그러면은 x바는 요 표본 평균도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요 표본 평균의 평균은 십팔이고 표본 평균의, 아, 발음이 너무 어려워. 표본 평균의 <laughs> 표준 편차의 제곱은 n분의 십육인 거야. 요렇게 우선 나타내줘. 그러면 얘는 확률 변수 z로 고치려면, g로 고치려면은 표준 편차가 필요하니까 루트 n분의 사 이렇게 써놓고, 됐지? 그러면은 자, 얘를 갖다가 확률 변수 g로 고쳐가지고 표준 확률 변수로 고쳐가지고 확률값 찾아야 되겠지? 그럼 얘네는, 아, 확률값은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 확률 변수 g로 고쳤을 때 표준 편차 자리에는 루트 n분의 사, 얘도 루트 n분의 사, 칠 마이너스 팔, 십구 마이너스 얘 해서 얘네는 고쳤더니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n 이상 사분의 루트 n 이하, 얘네가 영 점 팔육육사래. 보니까 마이너스 루트 사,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n, 마, 사분의 루트 n이니까 얘네는 정확히 대칭인 위치에 있지. 영. 요렇게. 그러면 영 점 팔육육사의 절반 얼마니? 영 점 사삼삼이가 되는 거잖아. 영 점 사삼삼이일 때 확률 변수가 일 점 오네. 그러면 요 사분의 루트 n이 얼마란 얘기겠어? 일 점 오란 얘기야. 그러면 사분의 루트 n은 일 점 오니까 루트 n은 육. 그러면 n은 삼십육이 되겠다. 자, 요 확률 변수 x랑 표본 평균 요 x 봐도 새로운 확률 변수인데 걔네가 그냥 평균이다, 요렇게 생각해. 자, 그래서 처음에 할 때 이제 막 이 정규 분포로 지금 우리가 바꿔서 푸는데 이항 분포일 때 또 평균 이항 분포에 맞춰서 평균 표준 편차 들어갔잖아. 그럼 이제 요 확률 변수가 표본 평균이야. 그러니까 평균이야 말 평균이라는 그냥 여러 개의 평균들 걔네들 있지? 걔네가 확률 변수다 요렇게만 받아들이면 돼. 그래서 요 확률 변수에 대한 애들도 뭔가 평균하고 평균은 모평균하고 같고 분산이 n분의 모표준 모분산이었으니까 그것만 잘 유의해서 정규 분포로 잘 바꿔서 문제 풀면 돼.